삼십이 퍼센트 할인을 한다는데 냄새 진짜 좋아요. 손목이 아파요. 두 장이 안 들어가네. 아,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 이거 아삭이 고추 돼지고기를 싸서 튀긴 건데 호불호가 상당히 갈릴 수 있는 식감이죠. 그래서 놀라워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맛있어. 안녕하세요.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맛상무가 좀 기름 냄새 가득하게 전을 좀 부쳐볼 겁니다. 자, 이 영상이 추석 바로 직전에 올라가는데 이건 추석을 겨냥해서 나온 제품 같아요. 제가 좀 늦게 올립니다. 저도 회사 일이 바쁘다 보니까 지난주에 샀는데 이제서야 리뷰를 합니다. 자, 추석이 지나더라도 저는 언제 먹어도 맛있으니까 마음에 드신다면 이거 한번 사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맛도 모르고 어, 전혀 정보가 없어요. 제가 직접 부치면서 이 전을 한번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쿠캣마켓에서 산 명장전 다섯 가지 지금 리뷰합니다. 자, 가격 스펙 말씀드리기 전에 전들 좋아하시죠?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 밀가루하고 기름하고 넣어서 어떤 재료든 부치면 맛있습니다. 외국인들한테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음식 중에서 제가 꼽는 게 바로 전이에요. 이 전 싫어하실 분들 안 계실 것 같고요. 간단한 요리지만 상당히 고급 요리고요. 식사로도 술안주로도 간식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저도 시장 갈 때 이 전집 그냥 지나치기가 힘들 정도로 아주 마성을 가지고 있는 그 냄새와 맛이 있는데, 자, 오늘은 쿠캣마켓에서 산 건데요. 명장전 다섯 가지 아, 구월 구일까지 삼십이 퍼센트 할인을 한다는데 명절 지나도 아마 할인을 할지 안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할인가대로 제가 한번 불러드릴게요. 저는 사실 이거 사기 전에 그냥 가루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냥 냉동식품이고요. 바로 꺼내서 부치면 되는 제품입니다. 아삭 김치전이 삼천백사십 원 삼십이 퍼센트 할인했고요. 자, 부추전 삼천백사십 원, 그리고 녹두 빈대떡이 오천백오십 원, 고기 완자가 오천사백구십 원, 마지막으로 매콤한 고추튀김이 오천이백 원. 자, 바로 열어서 내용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퍼백이 있어요. 양이 많이 되지는 않지만 먹고 남은 걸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봉투는 마트에서 팔아도 될 정도로 아주 고급스러워요. 봉투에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작은 전이 하나, 둘, 셋, 넷, 열 개나 들어있고요. 음, 열자마자 맛있는 김치전 냄새가 납니다. 다 익혀졌어요. 그리고 겉에도 살짝 누르스름하게 탈 정도로 이거는 안 구워도 해동만 돼도 그냥 먹을 수 있을 정도예요. 요거는 땡초 부추전이니까 매콤하겠죠? 아, 어우, 냄새 미쳤다. 냄새 진짜 좋아요. 잠깐만, 내가 배가 고파서 그런가? 광고 아닙니다. 절대 광고 아니에요. 저 그냥 사본 거예요, 궁금해서. 자, 세 번째가 녹두 빈대떡. 진짜 녹두가 들어갔다는데 큼지막한 게 두 장이 들어있어요. 도톰합니다. 도톰하게 빚어낸 고기 완자는 냉동식품 고기 완자 냄새가 납니다. 요거는 이제 조리가 되거나 부친 건 아니고요. 요건 부쳐야 될 거. 그리고 마지막 한입 고추튀김. 요건 이제 튀겨진 거겠죠? 아, 튀겨졌네요. 고추 냄새가 매콤하게 납니다.
양이 상당하네요. 김치전, 매콤 부추전, 그리고 도톰한 녹두전, 고기 완자, 끝으로 고추튀김. 오, 양 보세요. 양이 이 정도입니다. 오 종이고요. 묵직하고 양이 상당해요. 우선 냄새가 좋아서 맛이 기대가 되는데요. 요거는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굽겠습니다. 한번 전 부치듯이 구워볼게요. 기름을 둘러주는데 많이 하면은 튀기듯이 맛있죠. 하지만 한번 구워줬기 때문에 그렇게 기름을 많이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데우면서 다시 한 번만 바삭하게 익혀준다는 그런 생각으로. 어, 이거 열 장이 넘는 것 같은데 후라이팬 하나에 다 안 들어가네. 사실 전 먹고 싶어서 전을 부치다 보면 우선 하는 과정에서부터 귀찮아 가지고 내가 왜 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또 믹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간편하기는 한데요. 그게 또 맛이 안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요, 그냥 완제품 냉동이라서 우선 냄새가 좋고 어떤 맛일지 궁금합니다. 이거조차도 귀찮아지려고 그러네. 이제 부추전, 김치전하고 크기는 똑같아요. 자, 우리 엄마들이 전 부치다 보면 이 기름 냄새 질려가지고 안 드실 때가 있죠. 아, 아직까지는 좋은데 요거 다 부치고 나면 입맛이 땡길까 싶어요. 기름 냄새가 많이 나서. 자, 부추전은 열 장 들었습니다. 무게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열 장, 열한 장 이 정도 들어가겠죠. 바쁘다 바빠. 바삭하다 못해 약간 좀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빨리 꺼내야지. 다음으로 동그랑땡. 동그랑땡은 개수가 하나, 둘, 한 스무 개 정도 됩니다. 아, 진짜 정성스럽다. 지금 이 정도 붙였는데도 이 자세로 하다 보니까 손목이 아파요. 제가 무슨 이 정도 해놓고 엄살 부리는 게 아니라 명절 때 하루 종일 앉아서 전 부치다 보면 병이 안 날 수가 없어. 두부가 들어가서 그런지 요건 좀 수분이 좀 있습니다. 에헤이, 키친타올로 한번 좀 닦아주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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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두전. 어우, 두 장이 안 들어가네. 자, 이게 몇 센치짜리지? 삼십 센티미터짜리 후라이팬에 녹두전 두 장이 안 들어가요. 아, 오래 걸리네. 아, 일어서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녹두전은 기름을 좀 많이 해서 가장자리를 좀 바삭하게 익혀야 맛있겠어요. 암만 생각해도 이건 바삭해야 돼. 아, 요거 요거다. 와, 이거 지대로다. 색깔 제대로 나는데요. 마지막으로 고추튀김. 이거 뭐 나 혼자 추석 치르는 느낌이에요. 고추는 열네 개 정도 있어요. 튀겨졌는데 좀 폭신폭신하게 튀겨졌고요. 고추는 요거 아사기 고추, 아 뜨거, 아사기 고추에다가 만두소 같은 걸 넣어서 튀긴 것 같아요. 명태전 같은 거 없나? 나 명태전 좋아하는데 그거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좋아하는데. 자, 다 됐습니다. 오, 삼십 분 만에 이렇게 전이 한 소쿠리가 다 됐어요. 아, 정말 그럴싸하죠. <laughs> 음, 명절 기분 나는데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괜찮다. 자, 바삭 김치전 먼저 먹어볼게요. 삼천백사십 원에 몇 장이지? 하나, 하나, 둘, 셋. 열한 장. <laughs> 김치전이에요. 음.
바삭김치전을 만들기 위해서 전분을 좀 많이 섞은 것 같은데요. 조금 바삭하다 못해 좀 딱딱해졌습니다. 그러면 좀 덜 바삭하게 구운 거, 겉에는 좀 바삭해요. 음, 이번에 이거 끝부분은 바삭함이 살아있고요. 김치 맛도 많이 나고 그냥 딱 김치전인데 제 취향으로는 김치가 좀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더 씹히는 것도 많고 새콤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맛있어. 너무 바삭하게 하면 딱딱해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땡초 부추전. 아, 부추 많이 보이고요. 땡초라고 하는 청양고추도 보이고 냄새가 청양고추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이 안에 아, 오징어구나. 음, 오징어도 들어있어요. 부추 오징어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징어가 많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이렇게 이제 오징어 완자처럼 들어있는데요. 조리를 해서 냉동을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전이에요. 맛있어요. 음. 냉동을 했는데도 부추 자체가 뭐 냉동 채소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부추전 맛, 예, 딱 그 맛입니다. 너무 평범하고 집에서 한 것처럼 너무 평이해서 그래서 놀라워요. 요거 사실 그냥 구워가지고 이렇게 내면 어, 너 이거 사서 했지 라는 말은 안 들을 것 같아요. 음. 자, 부추전 역시 내가 좀 바삭하게 굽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딱딱해집니다. 그냥 구우세요. 욕심 부리지 마세요. 자, 고기 완자입니다. 고기하고 두부 그리고 돼지 기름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동그랑땡이죠? 고기 완자하고 만두 소는 거의 들어가는 게 비슷하죠. 두부도 들어가고 고기 들어가서 비슷합니다. 맛있어요. 그리고 후추향이 강하고요. 뒷맛이 후추 매운맛이 좀 납니다. 돼지기름이 한 팔 퍼센트 들어갔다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고소합니다. 그런데 뒷맛이 그 엠에스지 맛 있잖아요. 집에서는 많이 안 넣고 만드는 맛, 그 맛은 좀 올라오는데 맛있습니다. 그냥 두부소 같아요. 그리고 부드러워요. 자, 그러면 이제 고추튀김, 아사기 고추, 돼지고기를 싸서 튀긴 건데 속이 빨갛구나. 씹히는 게 뭐지? 돼지고기 오돌뼈 같은 것도 살짝 씹혔습니다. 음, 어, 아사기 고추가 매운 건 아닐 텐데요. 매운 걸 넣었나 봐요. 뒷맛이 청양고추 넣은 것처럼 맵게 따라오는데 요거 이제 땡초 부추전보다도 이 아사기 고추 튀김이 더 맵습니다. 맛있는데 이거? 음, 저는 고추튀김 먹을 때 당면 같은 결이 느껴지는 걸 좋아하거든요. 여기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다 갈아버려 가지고 매콤하지만 좀 부드럽습니다. 씹히는 것도 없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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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두전입니다. 녹두전. 어, 이 안에 잠깐만 숙주 같은 게 들어있네. 녹두전 맞네. 잠깐만, 요거 어, 녹두 껍데기도 들어있어요. 녹두 껍데기.
자, 이 녹두전은 정말 연령대에 따라서 호불호가 상당히 갈릴 수 있는 식감이죠. 녹두전의 매력은 겉은 바삭하고 안 좀 보스라지듯이 그리고 힘없이 부슬부슬 거리는 게 음, 이게 매력인데, 이런 식감을 또 젊은 층들은 좀 쫀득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이 먹을수록 이런 식감이 좀 좋아지는 게 왠지 모르겠어요. 음. 다섯 가지 냉동전을 삼십 분 만에 구워가지고 먹어봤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딱 집에서 굽는 맛이고요. 더 맛있을 것도 더 맛 없을 것도 없어요. 딱 그 맛이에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생각날 때마다 구워서 드셔도 되고요. 손님 오시면 구워서 주면 아, 냉동전인지 모를 정도 퀄리티입니다. 가격은 이만 육천 원 택배비까지 포함해서 샀는데 구 일부터는 가격이 오를지 모르겠어요. 삼만 원 정도 금액이면 싸다 비싸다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여러분께서 선택을 하시고요. 자, 제가 좀 미리 리뷰를 했으면 명절 때 이 전을 사서 드실 수도 있었겠지만 게을러서 늦게 리뷰를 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제품 나오면 미리미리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오는 한가위 행복하시고요. 올 한 해도 고생 많이 하시고 올여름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풍성하고 건강한 그리고 즐거운 행복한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상무.